아이고, 오래간만에 내리는 비인데 이렇게 비가 오면은, 아, 내 목마가렛 데이지의 꽃송이가 무거워서 어, 어떻게 하나? 비가 이렇게 쏟아져요. 와, 여기 여기는 뭐 그냥 괜찮고, 저기 흙통에 물이 고이겠는데 흙, 흙통 덮어놔야 되는데. 와, 와, 와. 비 한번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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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난리 났어요. 비가 오면은 꽃이 머리가 무거워져서 막 수그리니까 다 넘어져 있는 거. 이렇게 옮겨서 지지대를 세워서 해줘야지, 안 그러면 허리가 휘어요. 이렇게 비 안 맞는 곳으로. 에이, 쓰레기. 쓰레기 처리도 그렇지만 저 거름, 음, 거름 비 맞으면은 안 되니까 구멍이 뚫어야 되는데 안 뚫었더니 우산 씌워주고. <laughs> 이건 닭똥거름 아까 물 다 빼놨는데 또 물 차이네. 음, 그럼 뭐 이렇게 물이 차이면 할 수 없이 여기저기 던져주면 되는 거니까 대충. 아이고, 우산 쓰고 이랬더니, 아, 저기 짧은 거는 괜찮고, 음, 이렇게 튼튼한 거는 괜찮고 짧은 것도, 아이, 저쪽에는 비가 그래도 덜 맞아서인지 아, 좀 덜 휘는 것 같아. 고개를 바짝 숙이고 있는 녀석들은 안 돼요. 안 돼, 안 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또 넣어주고. 비가 지나가는 비인가 저기 맑아오네. 여섯 시간 비 온다고 했는데, 아휴, 비가 막 그냥 와우 우두두두두두두 비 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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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따가 꽃 스와핑하러 갈 거 담아놨는데 비 오면은 못 갈 것 같은데, 호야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는 있는 것 같다고 해서 빼고 세 가지, 저거 꽃 양란 두 개, <laughs> 이렇게 다섯 가지. 아, 그냥 이게 비가 물 떨어져 가지고, 음. 에이, 금방 지나가는 비인가 보다. 아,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아, 에이, 빨리 내려가서 처리해주고 오니까 그래도 안심. 이제 여기, 에이, 오늘 이거 갖다 주려고 내려놨는데 비가 맞아서 끄덕끄덕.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 이 애플 제라늄.
로즈 제라늄인가? 장미? 장미 제라늄. 음, 베고니아. 아이, 비 맞아서 꽃이 무거워졌어요. 이거를 잘라주고 잘라주고, 에이, 이렇게 요것만. 음. 그리고 이거 제라늄 이렇게, 요게 애플인가? 아, 엔젤, 엔젤 니갈개의 작은 꽃 엔젤 제라늄인데, 예, 음, 꽃이 작고 이뻐요. 이렇게 두 개, 세 개, 네 개, 아, 같이 제라늄. 음, 음, 그게 제일 잘생겼네. 음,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나눔할 거예요. 아니, swapping. 아, 이게 세 시 이후에 찾아가기로 했으니까. <laughs> 여기 이웃집 온실. 이게 뭐지? 오키드 가든에 구경 왔어요. 이게 swapping해서 바꾸기도 하고.
I've got one, I'll bring one down.
와, 난실을 또 여기 해놓은 건 또 처음 봤다. 어, 이게 반다. 음, 반다. 너무 이뻐. 내가 찰, 찰나, 이게 하나에도 막 너무 비싸서 여기는. 반다. 여기 꽃대가 올라온다고 자랑하잖아. 꽃대, 저기도. 음, 이런 거는 싱고늄. 난실답게 깔끔하게 해놨네. 호야. 금자란. 어, 이것도 갈랑코야. 이거 괜찮 이쁘다. 와, 너무 이쁘다 이거.
이 갈랑코예요?
어, 너무 이쁘게 해놨네. 크게.
응.
이거 솔라이, 솔라이트로 해놔봐. 솔라나이트로 하나? 음, 요거.
It's probably really one.
요거 이렇게. 아, 이뻐. 이렇게. 이쁘게.
Yeah, a lot of these I haven't seen flower yet, so a lot of the little ones I'll take years till I get a flower on that alone.
깔끔하게, 어. 깔끔하게. 음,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바꾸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어, 이렇게. 음,
Yeah, two years in.
Yeah. All my plants, when I caught them here, they were all stacked down behind the shed.
호야, 호야를, 어, 호야를 이렇게 조금조금하게,
This wasn't here. So I had to pull some cover for them until summer.
음,
So I started to build this.
음,
So
요게 이제는 밑으로 호랭이 같은 무늬 있는 꽃이
I said, once I get the flowers, I'll split them up and we can get some back.
너무 이쁘다. 요거 꽃. 아, 카틀레아가 별로 없네. 어, 카틀레아 내가 줄 수 있는 거.
엄마 이거 봐. 아저씨가 자랑하려고.
어, 어, 와, 오,
This one here, down here.
와, 이쁘다.
It's a beautiful one, flower.
음, 예. 자랑할 만하다.
그러니까.
어, 자랑할 만하다. 보여주고 싶어서. 어, 음, 너무 이쁘다. 이것저것 다 없는 건데, <laughs> 없는 건데, 아, 내가 가진 거 몇 개 더 드릴 수가 있, 있는 것들 있다. 여기 없는 거에 몇 개 내가 가지고 있어서.
그래?
음, 음, 있고.
Have you got any, any of these?
Is this
Gasteria?
예, 그건 있어.
Casteria?
예, 예,
She has one.
You get this one?
예. 이게 저기 뭐지? 어, 산세베리아? 카스테리아?
Casteria.
캐스테리아? 음,
Yeah.
응.
산세베리아 이거 있어요. I have.
She has one.
I got a few.
와, 와. 이게 난실, 난실 정말 멋있게 깔끔하게 해놓으셨네. 음. 이게 꽃이, 꽃봉오리가 올라오는 게, 요거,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음, 요게 핑크꽃, pink flower. 이렇게 내가 달라고 한 게 요거 같아. 베고니아 노란 거 있었는데 없네? 응?
Yeah.
예, 공작선인장 빨간 거, white, 핑크. Is pink one?
I, I don't know, it might be white. Might be white one.
아, white. 나 white 많은데.
Oh, she has many whites.
Yeah, uh, pink on top.
음, 예, 예.
When it flowers, I don't know where I put it. <laughs>
<laughs> 와,
Yeah, as soon as I seen this lady advertised it on the marketplace.
it's good.
음, 이거 얻으러 왔어요. 여기 이렇게 작게 어, 베고니아. 어, 이 갈랑코에. 음, 음, 이거는 아예 늘어났네. 아, 부다, 부다. 이렇게 부다가든. 이거 갈랑코에 좀 얻을 수 있나 이거? 이거 많이 있네. 너무 이쁜데? <laughs> 필요한 거 달라고 얘기하래. <laughs> 그러니까 준다 할 때 얼른 달라고 해야지. 자, 자. 이게 공작선인장인데 핑크. 그래서 어, 요거 두 쪼가리 얻어가요. 이렇게 이뻐 이뻐. 좋아 좋아. Thank you. 요거 심비디움이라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딱딱한 거는 안 키워봐서 하나 어, 주길래 가져오고, 덴드로비움 하나 또 이렇게 이렇게 하나, 아, 새끼 또 나왔구나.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선인장 갈랑코의 꽃이 이뻐요. 이렇게 음, 요게 좀, 아, 좀 짜게 잘라줬네. 좀 더 잘라주지. <laughs> 그리고 요거 이게 선인장인가 어떻게 이렇게 어, 이게 바위솔 같은 거 같은데 굉장히 이게 크, 그 집에 있는 건 크더라고. 이게 굉장히 크는 것 같아. 음, 요거 까실까실하지만 요게 보라색 꽃이 이렇게 꽃몽울이 몽글몽글 나오는 거 이렇게. 그리고 요거 베고니아. 음, 베고니아. 내가 가져간 거하고 비슷하지만 틀린 베고니아. 요게 요게 hanging plant. Hanging plant 요게 어, 버닝스에 가면은 요거 요거 새끼 하나에 십 불씩 팔아요. 근데 일곱 송이가 붙었더라고. 이렇게 일곱 송이 붙은 거. 핑크색 꽃은 다 졌지만은 내년에 잘 필 거예요. 이렇게 일곱 송이. 음, 버닝스에 가서 이만큼 살려면 칠십 불을 대야 되겠네. <laughs> 이렇게 뭉치 쭉 잘라줘서 요거 하나 가져오고. 음, 오늘 swapping 행수, 에휴, 내 거 난 베고니아 가져가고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laughs> 내가 카틀레야 그 집에 난실에 보니까 어, 좋은데 카틀레야가 없는 것 같아서 음, 챙겨가지고 뭐뭐 있는지 보고 왔으니까 없는 거 하나씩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 진짜로 난 좋아하는 분, 선인장도 좋아하고. 좋아 좋아요. 즐거운 하루, 행복한 swapping 했습니다.
좋다. 아, 비가 얼마나 쏟아지는지. 다행히 집에 오니까 비 그쳤네. 나가면 쏟아지고 나가면 쏟아지고. 아, 오이오일 너무 좋아요. 아, 베고니아 이것도 쬐그만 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큰 거 하나 준다고 했는데 이게 뿌리 내린 게 있나? 덥석 화분은 들일 수 없고 뿌리 내린 거 찾아봐야지. <laughs> 좋아 좋아. 아이고, 비가 그쳤지만은 아이고 정신없이. 아, 다행이다. 비가 그렇게 쏟아져서 큰 거는 옮겨두고 가길 다행이네. 아이고 세상에. 음, 정리 좀 해야지. 아, 이거 준다고 하는 거 달라고 할 걸 그랬나? 예, 있냐 물어보고 줄까 그랬는데 있어 그랬더니 어, 친구가 없는데. 음, 갈랑코에 좀 줘야 될 것 같고. 에헤헤. 그래도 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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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와, 와, 와. 와, 커튼이다. 아, 미쳐. 진짜 진짜 기가 막히네. 좋아 좋아. 와, 속에도 한꺼번에 이렇게 피나? 어, 속에도 흘러내지 못한 게 막 그냥 뭉탱이로 있어요. 응. 아이고, 뭉탱이 해가 나면은 이 막 향이 막 뿜으로 내릴 텐데. 어쩔, 어쩔, 와우, 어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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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이렇게 겨우내 기다렸는데 이렇게. 와, 얘네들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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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멋있어, 멋있어.
와, 웬일이야. 비 오고 난리치더니 비구름이, 저 아직 비구름이 저 시커먼데. 와, 정말. 어, 내일은 좀 따뜻하려나 보다. 와, 불났어요, 불났어. 정말 선셋, 석양빛, 이 빛을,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저기 정말 아프리카 세렝게티 초원의 그, 그 초원의 불빛이라니까. 아우, 오래간만에 이렇게. 아, 참 오늘 건강하게 지냈어요. 좋아요, 좋아. 내일도 건강하고 무탈하게. 아, 좋다. 너무 좋다. 음, 가을 거실에 앉았다가 어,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음, 좋다. 좋아요, 좋아. 음. 와, 멋있어. 좋아, 좋아. 건강하세요. 좋아. 오늘 비가 엄청 엄청 막 국지성인가 쏟아붓고 스톱하고 쏟아붓고 스톱하고 또 이 밤중에 쏟아붓고 겨우겨우 밖에 나갔다 들어왔더니 또 이렇게 아, 스톱하고 이렇게 그냥 해가 넘어가는 저 시커먼 구름이 또 올라오는데, 아, 이렇게. 근데 지금 여섯 시간 비 온 가능성은 끝났는데 여섯 시간, 정말 여섯 시간 비 오네. 아우, 좋아, 좋아. 멋있어요, 멋있어. 좋아요. 건강하세요. <laughs> 아, 건강한 하루였어요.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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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저쪽까지. 와, 이렇게. 저기 블루 마운틴 가고 싶다. <laughs> 아우, 너무너무. 와, 좋다. 좋아, 좋아. 좋아요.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좋은 저녁, 즐거운 저녁 되세요. Bye. Bye bye. <laughs> 신고배, 한국의 신고배가 왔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